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입니다. 세계적인 부자들의 자녀교육 방법을 통해서 우리 아이를 부자로 키우는 경제 금융 교육 팁을 찾아드리는 부자들의 자녀교육 시간입니다. 이상건 미래에셋 투자연금센터 전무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요새 좀 더운데 예, 잘 지내고 계신지 모르겠네요.
아, 정말 더우니까 체력도 떨어지고 집중력도 엄청 떨어지는 것 같아요.
예. 음.
만사가 귀찮다고 그러죠.
음. 그럼 집중력을 키울 수 있는 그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혹시 또 그 집중력 키우려고 그 매질도 하고 때리고 그러는 거 아닌지 혹시.
<laughs> 예. <laughs> 오늘의 주제는 타이거맘 같이 아이를 강하게 키웠던 케네디 대통령의 어머니 얘기입니다.
<laughs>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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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네디가 그러면 이 정치 명문가로 잘 알려져 있는데 실은 갑부 집안입니다.
정치 명문가죠? 예. 오, 갑부.
예. 케네디 대통령의 아버지 조지프 케네디가 은행 운영, 주식 거래, 영화 제작, 주류 판매 진짜 다양한 곳으로 돈을 끌어모아서 엄청난 부를 일궜거든요.
예. 이 당시에 주류 판매했으면 그 밀주법, 그 금주법 시대에도 그 아닌가요?
그랬 아니 그건 아닌데요. 약간 아, 불법적인 주류를 판매했다는 의혹도 있어요. 근데 예, 실은 이, 하여튼 멀쩡한 저기 주류 판매를 했다고 어, 하십니다.
예. 예. 또 주식도 많이 했다고 그러던데.
예, 내부자 거래. 지금 완전 불법이죠. 그런 내부자 거래 통해 가지고 미리 정보를 빼낸 다음에 그걸 가지고 주식 거래를 해서 큰 돈을 벌었다고 합니다.
예. 예.
근데 더 놀라운 것은 천구백이십구 년에 이 주식시장 대폭락이 있었잖아요.
예. 예.
근데 그 바로 직전에 자기가 가진 모든 주식을 다 현금화했어요.
예.
그래서 그대로 그 현금을 그대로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주, 주식 대폭락 그 시대 때 천구백삼십 년 대공황 때 현금 부자였어요.
예.
그냥 현금 부자.
예. 그리고 또 저는 이게 그 존 F 케네디 아버지 조지프 케네디 얘기인지 누군지 모르겠지만 이 사람이 다 팔게 된 계기가 거래소 앞에 구두 닦기 소년이 자기도 뭐 주식을 샀다는 얘기를 듣고
예. 예. 음. 예, 예. 그래서 그런 소문이 있는데 그게 정확히 확인되지는 않, 예, 않았는데 그런 소문이 있었대요.
예. 근데 정확한 건 확인되지 않은 건 아니었지만 그래서 그 구두 닦기 소년이 살 정도면 이건 이제 미쳤다.
예. 예. 음.
이 시장 끝났다. 그래서 다 팔고 나왔다는 얘기가 조지프 케네디 얘기인지가 확실하진 않은 거죠.
음.
그 얘기가.
아니 조지프 케네디에 대해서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그게 확실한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예, 그게 확실하지 않은 거죠. 그죠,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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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근데 그 이후에 이제 그 초대 증권거래위원장 주영대사, 그러니까 루즈벨트 대통령 때 아주 잘 나갑니다.
예. 에스이씨죠.
예.
그 누군 그러더라고요. 그 어떤 제가 책에서 읽었는데 조지프 케네디를 초대 증권거래위원장한테 맡긴 게 신의 한 수였다.
음. 네.
왜냐하면 이 사람이 작전과 주식으로 그 나쁜 짓 하는 법을 다 알았기 때문에 그 수법들을 다 아니까 이 증권시장의 질서를 위해서 잡는데 적합한 인물을 했다.
음. 네. 네. 네.
이런 평가도 하더라고요.
지금의 이 주식거래 틀, 규제의 틀을 이때 다 만드셨다고 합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예. 근데 이분은 한 번도 재산을 공개한 적은 없는데, 아, 천구백오십칠 년에 잡지 포천이, 아, 추정할 때 이억에서 사억 달러 정도 들어 해서 미국 십오 위 안에 드는 부자라고 이렇게 보도했던 적이 있고요.
오. 예, 예.
뉴욕 타임스가 천구백육십구 년에 이제 이분이 세상을 떠나셨는데 그때 재산이 오억 달러라고 이제 추-, 추정을 해서 보도한 적이 있어요.
어.
근데 그게 얼마나 되냐면 현재 따지면 한 삼조 원 정도 되는 돈이라고 합니다.
예. 예. 와, 그럼 사실 여기 자식들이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정치만 해도 되네요.
예. 어, 그 돈으로 사실은 아, 좀 편하게 좀 어릴 때 지냈죠.
예.
케네디 저기 그 형제들이요.
예. 예.
예, 그래서 케네디는 자기가 대공황이 있었다는 사실을 몰랐대요. 그걸 처음 알게, 알게 된 게 대학교 때 하버드 대학 들어가서 공부하면서 아, 이 공황이 있었다는 거를 알았답니다.
기억나요. 예예예. 공부하면서. 예.
어, 워낙 풍족하게 자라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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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네디 대통령은 잘 아시겠지만 엄청난 이제 정치로 출세한 사람인데 스물여덟 살에 국회의원에 당선되고 마흔세 살에 당시로서는 최연소, 어, 대통령으로, 어, 당선이 됩니다.
그쵸. 야.
천구백육십삼 년에 암살 당했을 때 재산이 천이백만 달러가 있었다고 하는데, 예.
전 이거 진짜 몰랐어요. 케네디가 대통령이 그렇게 부자였었어요?
네, <laughs> 현재 가치로 한 천억 원이 넘는 돈이 그때 재산이 있었다고 합니다.
아, 존 F 케네디 대통령도 그 자체로 물려받은 돈이 많은 거죠?
예, 예, 부자였어요. 예, 물려서 받은 돈이죠. 그러니까 예.
야.
그, 그래서 매년 연봉 십만 달러를 아, 한 푼도 받지 않고 다 기부를 했었다고 합니다. 당시에.
예.
예.
지금 케네디가는 지금도 계속 그 후손들이 정치인들 많이 나오잖아요. 지금도 케네디가는 돈이 많나요, 그게?
그렇죠. 여전히 케네디가는 미국 부자 가문 중에 하나로 이제 손꼽히는데요.
어.
이천십오 년에 이제 역시 경제 잡지 포브스가 추정을 했는데 케네디 가문의 후손 삼십 명이 가진 재산이 약 십이억 달러, 그러니까 한 일조 사천억 정도 되는, 음, 어, 재산이 있다고 이제 보도를 한 적이 있고요.
삼십 명. 음. 음.
그 케네디 딸 이분이 이제 현재 생존하고 있는데 캐롤라인 케네디라고, 이분도 약간 정치적으로 유명하신 분이죠.
예. 예, 그쵸. 유명하죠.
예, 이분 재산이 일단 이억 오천만 달러, 그러니까 이천팔백칠십억 원 정도 되는 걸로 추정이 됩니다. 예.
그래서 저는 조 존 F 케네디 대통령의 어머니가 궁금한 게 그 집안이 돈이 아무리 많아도 항상 다 좋은 대학 나오고 공부 다 잘하잖아요, 이 집안이.
음. 음. 네. 음.
그리고 저 다 이렇게 자기 분야에서 다 이렇게 일도 굉장히 잘하고 정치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예. 음.
그래서 이런 뿌리가 존 F 케네디 대통령의 어머니라고 그러는데 그 어머니가 정말 궁금해요, 저는.
음. 그러니까 부잣집 아들들 뭐 이러면은 방탕한 생활하다가 좀 헤프게 살고 뭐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되지 않고 이제 정치 이 명문으로 이제 성장하게 된 이유가 사실은 그 케네디 대, 대통령 어머니 로즈 케네디 영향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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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이렇게, 어, 다 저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근데 이제 그 케네디 형제 자매가 해서 아, 아홉 남매예요. 워낙 저기 그 자녀들이 많다 보니까 좀 이 엄한 모습을 보였다는 얘기예요.
아.
그러니까 타이거맘 같은 그런 모습을 보였다는 건데, 이 로즈 케네디라는 분은 어떤 분이냐면 이, 이분도 사실 명문가의 딸이에요.
예. 아.
그 아버지가 보스턴 시장을 지냈던 피츠 제럴드, 예, 존 피츠제럴드라는 분이 있는데 이분의 딸로서 상당히 그 명문가였고 이제 이 본인이 워낙 잘난 사람이라는 생각이 있어가지고 자서전까지 썼는데 이제 그게 제가 이제 오늘 들고 왔는데 Times to Remember라고 이제 로즈 케네디가 쓴 자서전입니다.
아. 예. 예.
제가 미국에 있을 때 산 책인데 예, 좀 아주 되, 되게 재밌습니다.
어.
되게 자기 자랑을 되게 많이 하고 있는데 이 책을 보면 이분이 이제 책에서 쓴 게 나는 아이 키우는 것을 사랑이나 의무로 하는 일 이렇게 생각했을 뿐 아니라 세상의 어떤 고귀한 직업보다 재미있고 도전적인 전문적인 일이라고 생각했다.
예. 예. 음. 예.
완전 이 아이 키우는 것을 어, 프로페셔널하게 하겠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애들을 키웠다는 거예요.
어 예.
그리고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을 최선을 다했다. 이렇게 하면서 아이들 키우는 철학에 대해서도 이 책에다 이제 적어놓고 있습니다.
어. 어.
음.
그러니까 프로 자녀 교육 전문가네요, 스스로.
그렇죠.
예.
그래서 어, 마치 이제 씨이오가 이 아이 그 기업을 관리하듯이 구남매를 관리한 거예요.
예. 예.
예.
어떻게 해요? 저 궁금해.
예. 그래가지고 예, 되게 이제 재미있는 게 인사 파일처럼 이제 딱 파일을 만듭니다.
예.
그 파일에 이제 생일, 뭐 태어난 거, 뭐 당연히 이제 기본적인 파일에 들어가는 거죠.
예. 예.
그뿐 아니라 이제 주사 맞는 거, 충치 치료, 뭐 성적, 뭐 이런 거 중요한 일정 데이터를 다 적은 파일을 쫙 만들어 놨다고 그래요.
음.
그리고 매,
일종의 그 자녀 양육카드 같은 거네요.
그렇죠. 그리고 매주 토요일 날 밤이면 몸무게를 달아서 몸무게 측정을 하고요.
예. 아.
이제 이 주 연속 몸무게가 빠지면 뭘 더 먹이고 뭐 이런 식으로 관리를 했다고 합니다.
예.
또 치과는 삼 개월마다 그거를 이렇게 놓치면 안 되니까 다 기록을 하고 그 파일로 딱 관리하고.
하긴 구 남매면 관리하려면 그렇게 안 하면 안 될 것 같기도 하네요.
예. 음. 음. 그래가지고 이 로즈 케네디가 이제 그 케네디 아빠가 이제 주영대사 했었다고 했잖아요.
예.
그래서 주영대사로 부임하니까 이제 따라갔을 거 아닙니까?
예.
근데 그때 엄청난 화제가 됐던 게 이 소위 이 아이들 양육카드, 인사 파일처럼 만든 양육카드가 화제가 됐었는데 이게 이제 영국에서 대서특필이 됐어요.
어. 예. 예.
어, 이 영국 대사, 어, 부인이 이런 걸 한다. 아이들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한다 하면서 이게 바로 미국의 효율성을 상징하는 거다.
예. 예.
어, 뭐 이렇게 대서특필이 되는 그런 일도 있었다고 합니다.
어. 또 근데 그 저는 궁금한 게 그런 식으로 관리를 해 해도 아이들 뭐 용돈이나 돈에 관한 또 이런 어떤 그 가치관도 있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 로즈 케네디 여사 같은 경우가.
예, 사실 이렇게 그 조지프 케네디가 엄청나게 돈이 많았지만 돈이 얼마나 많은지 사실 이 로즈 케네디도 잘 몰랐다고 그럽니다. 돈이 좀 많, 좀 많은 사람이구나 이런 정도 알아, 알았다 그러는데 돈을 엄청나게 많이 버는지 몰랐대요.
어. 예.
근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집안에서는 돈 얘기를 하지 않는 걸 원칙으로 했다고 합니다.
음.
하지만 필요하면 개별적으로 요구해가지고 이제 돈을 이제 용돈을 받을 수 있었는데요.
음.
케네디 대통령이, 케네디 대통령이 열 살 때 아버지한테 용돈 인상 청원서라는 편지를 보내기도 합니다. 예.
아.
그 편, 편지에서는 뭐 어떤 식으로 했냐면 이 자신이 받는 이제 용돈 사십 센트 가지고는 보이스카우트를 했는데 보이스카우트 대원을 필요한 이 보이스카우트 하면 여러 가지 이제 필요한 것들 있잖아요.
예. 그쵸. 뭐 예 뭐 뭐 뭐 배낭도 있고 담요 이런 거 자야 되니까.
뭐, 뭐 휴대용 식기, 배낭, 담요, 뭐 전등 뭐 이런 거 이런 걸 사기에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삼십 센트만 용돈을 올려달라.
예 랜턴도 있어야 되고. 예.
이런 청원서를 이렇게 써가지고 레터를 써가지고 아버지한테 딱 보냈다 그래요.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어, 이 아버지는 어머니랑 이제 로즈 케네디랑 같이 정당한 요구냐 아니냐 협의를 한 후에 어, 그 용돈 인상을 허락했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 왜 이렇게 했냐면 이 로즈 케네디가 이 모든 아이들이 모든 욕구가 즉시 충족되는 부잣집 아이로 키우지는 않겠다.
예. 아.
그래가지고 어, 이런 식으로 관리를 했다고 그래요. 예, 자서전에서 어떻게 썼냐면 아이들에게 일, 노력의 가치와 보상에 대해서 가르치고 일의 고귀함에 대해서 존중하려고 가르치려고 했다.
예.
뭐 이런 식으로 회고했습니다.
이런
또 재밌는 일화도 하나 있는데 그 케네디 대통령의 아, 동생, 동생이죠.
예. 예.
동생인 로버트.
예
이 로버트가 잡지 배달하는 아르바이트를 한다고 이제 엄마한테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너무 로즈가 너무 자랑스러워가지고 이런 배달 소년이 소년 시절에 용기와 야망을 나타내는 미국의 상징이다 그러고 주변 자랑을 엄청 했대요.
예.
근데 알고 보니까 이 로버트가 배달할 때 자기가 직접 처음엔 직접 했대요. 한, 했는데 아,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아, 다음에 어떻게 했냐면 집에 롤스로이스가 있었대요.
<laughs>
롤스로이스를 저 기사한테 해서 롤스로이스 타고 다니면서 이제 배달을 했대요. 그러다가 점점 힘드니까 아예, 아예 그냥 기사 혼자 좀 배달을 하시라 뭐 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 엄마한테 들켰어요. 그래가지고 엄마가 엄청 혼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로즈 케네디 여사 이렇게 아이들이 잘못했을 때 어떤 식으로 그 잘못에 대해서 아이들을 사실은 저희 같은 경우는 약간 잔소리를 하게 되잖아요.
예. 음. 네. 예. 음.
그러면 아이들도 싫어하고.
음.
근데 어떤 식으로 이렇게 아이들의 그 잘못된 행동들에 대해서 그 대처를 했는지 그건 어떻습니까?
음. 음. 어, 지금 보면 약간 구시대 어머니인 것 같긴 한데, 왜냐하면 이게 사실 이게 천구백육십 년대 뭐 더 전 얘기잖아요.
네.
그걸 감안하고 들으셔야 되는데, 아까 우리가 모두의 타이거 맘, 맘처럼 이제 에, 그 케네디 어머니가 했다고 했는데 이 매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타이거맘. 예.
그래서 뭐 자기 이 자서전에 보면 나는 대통령의 저기 엉덩이도 때리는 사람이다 뭐 이런 표현도 나와요.
어. 그러니까 애들 때린 거예요?
예, 예.
예.
그 규칙을 정해놓고 어기면 체벌을 했습니다. 예.
예.
그 자서전에는 부모라면 체벌이 필요할 때 체벌을 해야 한다 강조하고 장차 대통령이 될 존 F 케네디도 예외는 아니었다 이렇게 써놨어요. 그러니까 대통령의 엉덩이를 때린 어머니 <laughs> 이런 거죠.
어. 그 사실은 이게 요즘은 체벌이 인제 교육적으로 좋지 않다라고 얘기 많이 하잖아요.
예. 음. 네. 네. 요새는 체벌 안 하시죠. 예, 보통 어머님들, 아버님들 체벌 안 하죠.
그쵸. 이렇게 체벌에 대해서 이렇게 확고한 신념을 갖고 있는 거잖아요, 이분은.
음. 예. 예. 이거는 이제 이런 태도는 이제 자기 어머니한테 배웠다고 토로를 했는데요.
예.
역시 자서전에 썼어요.
이 돈에 대해서 주의를 해야 되고 누구도 충분하게 당연하고 한 이유 없이 돈을 써서는 안 된다고 배웠다.
음.
이 어머니는 가정주부였는데 돈에 대한 강한 개념을 갖고 계셨고 낭비에 대해서 눈을 부릅뜨셨다.
예. 음.
난 이런 걸 아이들에게 가르치려고 노력했다.
음.
이런 돈의 태도에 대한 얘기도 나오고 또 체벌에 대해서도 나는 아이들이 강한 훈육이 필요하다고 어, 하는 어머니의 확신에 영향을 받았다.
음. 예.
어머니는 원칙을 어기면 엉덩이를 때리셨다. 하여튼 근데 중요한 건 이 체벌이 아니라 이 원칙을 정해놓고 원칙을 어겼을 때는 벌을 줬다는 거예요.
근데 예.
예, 그게 중요한 핵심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확실하게 어떤 뭐 가이드라인이 있고 그걸 어겼을 때만 하는 거죠.
네. 음.
이게 체벌을 주된 방법으로 한 것이 아니고.
그렇죠. 예. 음.
그러면 그 어머니가 주요하게 아이들한테 줬던 게 이 돈에 대한 개 개념과 더불어서 또 어떤 면들을 있었나요?
음. 네, 뭐 이런 거 줬죠. 예.
그 자식들한테 엄마가 신경을 많이 썼던.
음. 특히 인제 이분은 인제 아이들만 키우는 이제 주부로서 생활했으니까 많이 아이들과 인제 시간을 보내면서 하는 게 정보를 또 주는 어머니였다.
예. 예.
아, 뭐 이런 음, 핵심이 있습니다.
아. 뭐 어떤 정보를 주나요?
존 F 케네디, 케네디 대통령이 대통령 당선 직후에 타임지와 인터뷰를 합니다.
예.
여기서 어린 시절에 받았던 영향에 대해서 쭉 썼는 저 얘기를 하는데 어머니는 우리에게 책을 많이 읽어주셨다.
예.
보스턴에서 자랐는데 보스턴에 있는 플리머스 부두니 올드 노스 교회, 뭐 이런 옛날 유적지들 데리고 다니면서 어, 역사에 대한 흥미를 불어넣어 주고 그 유적에 대한 그 스토리, 얽힌 역사들 다 설명을 해줬대요.
예. 음. 사실 보스턴이 미국 독립운동의 보스턴 차 사건 시발점이 된 거잖아요.
그래서 네, 예, 그런 역사적인 곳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 데 다 돌아다니면서 다 얘기를 해줬대요.
예.
그래서 이 마치 자기가 이 볼 때 이게 학교 선생님 같았다.
예.
그런 정도로 이렇게 그 해박한 저시-, 지식을 바탕으로 해서 아이들한테 쭉 다 역사 현장에 대해서 얘기를 해줬고 또 책도 많이 보내주고 뭐 이런, 어, 정보를 주는, 음, 그런 어머니였다고 합니다.
어. 예. 예. 어. 그럼 이번에 이제 아버지 그 조지프 케네디라는 사람이 굉장히 입지전적인 사람이잖아요.
음. 케네디 대통령의 아버지 조지프 케네디는 아까 약간 가족 사진에서 나왔지만 얼굴은 되게 선하게 생겼어요.
예.
근데 이 경쟁심으로 똘똘 뭉친 사람이었습니다.
예. 어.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이 보스턴이라는 게 사실 어, 미국 역사에서 되게 중요한 곳인데 거기에 핵심 주류는 어디냐면 앵글로 색슨계의 백인들입니다.
중요하고 그쵸.
그러니까 영국에서 온 그 사람들이 예, 주류예요.
그죠. 약간 약간 귀족적인 그 문화도 있고요.
근데 이제 아일랜드계는 뭐 지금도 그렇지만 영국하고 아일랜드랑 이렇게 별로 감정은 안 좋잖아요.
예. 사이가 안 좋죠. 예, 안 좋죠. 안 좋죠 항상.
예, 좀 낮춰져, 낮춰 보기 때문에 아일랜드계는 비주류였습니다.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일랜드계로서는 처음으로 하버드 대학에 입-, 입학한 사람이 이제 그 아버지 조지프 케네디.
아 최초예요?
예, 그렇습니다.
아일랜드계 최초로?
예.
그 자식들도 전부 다 하버드 나왔잖아요.
그렇죠. 하버드를 다 보냈어요. 왜냐하면 인제 아일랜드계는 카톨릭이라서 이 하버드 대학을 안 간대요.
예.
왜냐하면 하버드 대학은 기도 기독교계들이 가는 학교라서 예 그쪽은 안 가는데 거기가 인제 주류들이 다니는 데고 그렇기 때문에 인맥을 넓히기 위해서는 거기를 꼭 가야 된다.
이게 그쵸. 하버드 목사가 세운 데니까. 예. 아.
그래 가지고 하버드를 고집하고 자기도 하버드 나오고 그 자식들도 다 하버드를 보낸 겁니다.
어.
예.
어.
이런 전통을 이제 만들었고요.
예.
또 아버지는 어느 정도로 이제 아이들한테 얘기했냐면 "케네디 가문 사람들은 결코 울지 않는다.
음.
케네디 가문 사람들은 반드시 이겨야 한다." 이게 아버지가 맨날 아이들한테 한 얘기랍니다. 예.
그리고 뭐 제가 알기로는 어렸을 때 형제들끼리도 어떤 시합시키면 냉정하게 그냥 완전히 서로 전쟁하듯이 형제들 간에도 뭐 시합을 하거나 스포츠를 하더라도 꼭 이겨야 되고 이랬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 예. 케네디가 이제 둘째 아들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첫째 그 장남이 인제 어디 전사를 했다고 그랬는데 그 형하고 맨날 이렇게 싸웠대요 그냥 거의 뭐.
예. 죽은. 예. 예.
예.
예예.
예. 그게 다 근데 아버지가 이렇게 경쟁을 이렇게 좀 음 북 북돋우는 그런 식으로 키웠기 때문에 계속 싸웠다고 뭐 그러긴 합니다.
거의 음. 음.
예.
예. 또 케네디가 하면 미국을 대표하는 정치 가문이기도 하지만 또 굉장히 요절을 많이 하는 이 불운한 또 가문을 상징하기도 하는데
네. 음. 그렇게 말은 많지만 왜 이렇게 그 어 젊은 나이에 다들 돌아가시게 됐는지는 사실 잘 알 수는 없죠 사실.
음.
사람의 운명이란 건.
그쵸, 그쵸. 예.
음.
운명이란 건.
근데 케네디 대통령은 자녀가 이제 둘 입니다. 예 딸은 아까 얘기했던 캐롤라인이란 분이 있고 아들이 존 주니어라고 있었는데 이 아들도 천구백구십구 년에 어 경비행기 추락 사고로 어 사망을 하게 됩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어 현재는 딸만 이제 생존해 계시고요. 이 딸이 상당히 좀 어떻게 보면 좀 불운하죠. 왜냐하면 아 일단 세 살 때 아버지가 대통령에 당 당선되고 이 백악관에 가서 뛰어놀고 막 그 아버지 집무실에서 놀고 뭐 이런 사진들도 있어요.
음.
근데 그때까지 행복했지만 삼 년 후인 여섯 살 때 아버지가 어 암살되는 불운을 겪죠.
음.
그리고 나서 또 어머니가 오 년 후에 그리스 선박 재벌 오나시스랑 재혼합니다.
오나시스와 재혼을 하죠.
예.
예.
어린 나이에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어머니가 다시 재혼하고 엄청난 부자랑 재혼하고 어머니를 따라 가지고 그 그리스 섬까지 가요.
음.
그 오나시스의 섬에 가서 그때 지내다가 도저히 너무 심심해서 못 살겠다 그러고 다시 나오긴 하는데 음 하여튼 그런 불운한 좀 어린 시절을 보냈지만 아주 번 반듯하게 자랐다고 그래요.
어. 예. 예. 음.
그래 가지고 지금은 현재 케네디 가문을 대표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음. 어 그래요?
그리고 자기 자녀들이 다 인제 잘 키웠어요. 자녀들 잘 키워 가지고 자녀들이 이 케네디 백 백 주년 있을 때 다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가지고 딱 그 방송도 나오고 어 그래서 지금 케네디 가문을 대표하는 분은 지금 캐롤라인 케네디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음음. 음. 어. 그래서 또 그리고 얼마 전에는 타이거맘 얘기하셨으니까 그 제국의 미래를 쓰는 에이미 추아 미국 예일대 그 로스쿨 교수죠.
네. 음. 음. 네. 네.
그 주 중국계 미국인인데 이 여성이 인제 또 이 타이거 맘에 적어서 국내에서도 화제가 돼서 이런 타이거 맘이 좀 좋은 건가요?
음. 음. 네. 음?
저 저 선뜻 판단이 안 돼서.
이 지금 그러니까 이천십일 년에 그 에이미 추아 교수가 그 책을 써가지고 타이거맘 논쟁, 이게 좋냐 나쁘냐 이런 논쟁이 벌어졌는데 사실은 원조 타이거맘은 케네디 대통령의 어머니 로즈 케네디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사실은.
예. 예. 예.
예. 근데 핵심은 아까도 살짝 제가 얘기했지만 이 가정에서 원칙을 만들고 그걸 어떻게 지키게 할 것이냐, 어, 뭐 이런 문제지 그냥 무조건 뭐 체벌을 할 것이냐, 엄하게 할 것이냐 이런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음. 예. 음. 음.
그러니까 아이가 잘못을 했을 때 벌을 주는 것, 이거 하고 똑같은 잘못을 저지르지 않도록 설득하는 것, 설득과 벌 사이에 이 균형을 맞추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
예. 음. 음.
뭐 이런 생각을 좀 갖고 있습니다.
네. 그 돈에 대해서도 굉장히 엄격한 부자지만 어떻게 보면 낭비하는 삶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비판적으로 자식들을 가르쳤던 이런 것도 지금 저희가 주목해야 되지 않을까요?
음. 음. 예. 자, 오늘의 에, 주제는 사실 그 타이거맘 같이 그 아이들을 가르쳤던 케네디 대통령의 어머니 얘기를 가지고 과연 부자들, 어, 자녀교육 어떻게 했고 이걸 우리는 어떻게 좀 응용을 해볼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 같이 얘기를 해봤습니다.
예. 음. 음. 예.
뭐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이 원칙을 좀 미리 이제 좀 정해놓고 계속 얘기하지만 원칙을 정할 때도 같이 자녀들과 얘기하면서 정해놓고 그것을 어겼을 때는 어떻게 할 것인가까지 미리 정해놓고 그걸 지키는 거, 그게 사실은 더 핵심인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냥. 예.
예, 저도 오늘 배워갑니다.
네.
원칙, 원칙은 원칙이되 합의된 원칙.
음.
부모와 자식 간에 서로 합의된 원칙이 중요하다.
예.
저도 배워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오늘 케네디 대통령의 어머니 로즈 케네디의 어, 자녀 교육 방법에 대해서 어, 이상건 전무님과 함께 어, 얘기를 해봤습니다.
예.
다음번에도 더 재밌는 얘기를 가지고 어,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마무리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 저는 존 F 케네디 대통령 얘기 들으면서 중요한 게 이제 그 가정 내 어떤 원칙을 갖고 아이들을 키울 것인가, 돈이나 생활에 있어서 그런 면들에 대해서 한번 깊이 생각해 봤고요. 다음에 우리 방현철 박사님과 더불어서 같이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이상건 미래에셋 투자와 연금센터 전무님이었고요.
예.
저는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